안녕하세요 마이쭈들 리쭈입니다. 연말인데 다들 연말 잘 보내고 계세요? 한 해를 좀 돌아보고 이제 곧 다가올 새해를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연말 한번 돌아보면서 생각해봤더니 이번 해에는 좀 더 특별했던 것 같아요. 저의 거의 전부라고 생각했던 사회복지를 뒤로 한 채 새 출발을 하게 된 해잖아요. 대견하기도 하지만 조금 더 불안할 때도 있고 아무튼 뭐 그런 감정이 교차하는 연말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한 해를 좀 돌아보면서 나에게 칭찬해줄 것들은 좀 칭찬해주고 수고한 나에게 주는 보상 같은 것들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서론이 좀 길었죠? 티났어요? 오늘은 <laughs> 연말 겨울 시즌에 나에게 주는 선물이라는 컨텐츠를 가지고 왔어요. 나에게 주는 선물 너무 좋아. 선물들로 인해서 동기부여가 될 때도 있고 얻을 수 있으니 더 열심히 해야겠다 이런 것들이 되거든요. 여러분들도 그걸 하나의 방법으로 한번 생각해보시면 어떨까. 그래서 빨리 보여드리고 싶은데 연말맞이 겨울 시즌 최고의 선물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 둘, 셋! 짜잔! 오늘은 소니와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요즘 패션 아이템으로도 많이 쓰기도 하고 삶의 질 상승템으로도 진짜 많이 쓰는 제품들이라서 이 겉모습만 보고도 다들 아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WH-1000X Mark 5랑 WF-1000X Mark 5를 가지고 왔어요. 그게 뭐냐고요? 어렵죠? 바로 보여드릴게요. 짜잔! 너무 예쁘죠? 이거는 소니 헤드폰인데 디자인이 너무 예쁘게 빠졌다는 소문이 정말 무성했는데 실물이 진짜 갑이에요. 디자인도 디자인인데 지금 일주일 넘게 편집할 때 매일매일 쓰면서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사용할 때마다 점점 더 마음에 드는 거 있죠. 그 다음은 무선 이어폰인데 진짜 귀엽게 생겼어요. 동글동글. 소니가 노이즈 캔슬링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도 이 헤드폰 사운드를 그대로 다 아이라고 했습니다. 일단은 헤드폰 먼저 왜 겨울 아이템으로 추천을 하는지 말씀을 드리고 난 이후에 이어폰도 같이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 보면 말도 한 거 아니에요? 왜 선물 줘야 될지 알 것 같지 않아요? 너무 마음에 드는걸? 연말에 헤드폰이 좋은 이유는 제가 최근에 올린 쇼츠에서도 귀돌이를 막 끼고 있었거든요. 귀가 춥다고 간지템으로 쓰는 친구들이 많지만 이렇게 쓰면은 귀가 따뜻해. 키지 않은 상태거든요. 근데 그냥 끼기만 해도 지금 약간
물속에 들어와 있는 느낌의 사운드로 노이즈 cancelling이 되고 있어요.
마이크가 총 8개라서 소음을 되게 잘 듣고 잘 잡아준대요. 그래서 저는 새로운 출발하면서 편집 같은 것들도 많이 하는데 연말에 카페랑 야외 가면 되게 시끄럽거든요. 이게 노이즈 cancelling이 너무 잘 돼서 진짜 불편함 없이 편집을 너무 잘하고 있어요. 예전에 비해서 자주 올라올걸요?
소니 덕분이란께. <laughs> 저는 헤드폰을 처음 껴본 사람으로서 무겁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는데 250g밖에 안 돼요. 그래서 진짜 가벼움. 손가락으로 들 수 있지. 신난 제 모습 보이지 않으세요? 이 소중한 사람들한테 선물했을 때 얼마나 좋을 거야. 소중한 사람이 나에게 소중한 아이템을 줬을 때 그 감동이란. 내 남자친구 보고 있나? 이 제품은 색깔이 총 3가지가 있어요. 제가 고른 색깔은 플래티넘 실버라는 색깔이고요. 이 색깔을 고른 이유는 나의 이미지랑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골랐고, 어디든 무슨 옷이든 시크하게 다 잘 어울릴 것 같은 색깔은 블랙 색깔이 있고, 그리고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 약간 오묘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는 미드나잇 블루라는 색깔도 있어요. 실버 색깔이 추워 보이는 그런 실버 느낌이 아니고 약간의 뭔가 아이보리스러우면서도 그런 느낌의 실버예요. 뭔가 되게 따스한 느낌이 든다? 제일 좋았던 부분은 이쪽 부분에 이 동그라미가 닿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끼고 편집을 하는데 부분이 진짜 몰랑몰랑하거든요. 그래서 더 불편함 없이 계속 착용해도 괜찮나 봐요. 제일 신기하고 좋았던 부분은 우측편에 여기로 터치로 다 제어가 가능해요. 그래서 볼륨을 올리고 다음 곡, 다음 영상으로 넘기는 것도 자유자재로 가능하고, 올리고 내리고 자유자재 넘기고, 노이즈 cancelling이 너무 잘 되다 보니까 뭐 잘 못 들었습니다. 요즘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이렇게 탁 감싸면은 바로 노이즈 캔슬링 풀리면서 주변 사운드가 엄청 잘 들어와요. 그래서 그것도 너무 신기했고, 그리고 노래 듣다가 제가 입을 떼서 말을 하면은 바로 사운드 전환돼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설정을 할 수가 있고, 차도나 이런 데서는 사실 너무 노이즈 캔슬링 되면 위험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주변 사운드 전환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선택할 수 있는데 좋은 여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이게 약간 지금 너무 제품 설명이 됐는데 이게 빨리 설명을 해주고 싶은 거야. <laughs> 이게 너무 좋아서 나만 알 수 없잖아. 소재를 자세히 보시면은 재생 플라스틱 소재라고 해가지고 친환경적이에요. 편집할 때도 너무 잘 쓰고 있고, 그리고 사이클 타거나 집에서 홈트할 때도 잘 쓰기는 해요. 근데 홈트할 때는 얘보다는 조금 더 가볍고 활동성이 편안한 이 이어폰을 활용해서 운동을 많이 합니다. 두 개 다 사면 어떨까? 지금 약간 뭔가 제 모습이 밋밋할 수 있는데 이렇게 딱 하나 걸치면은 걸어가면 사람 속으로 무슨 생각하는지 알아요?
간지 작살. 간지 작살.
저는 영상 편집할 때 한 번에 한 대여섯 시간 편집을 하는데 이게 완충하면은 30시간 정도 쓸 수 있대요. 그래서 여러 편을 편집하는데도 문제없이. 그래서 지금 한번 충전하고 계속 쓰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점들도 너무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강추! 이번에 소니와 좋은 기회로 같이 촬영을 하게 됐지만 이때까지 일하느라 고생한 리쭈에게 주는 선물 같은 느낌으로 너무 기분 좋게 이제 같이 촬영을 하게 됐어요. 지금 갓생을 밀고 있는 리쭈에게 너무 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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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 아이템이 아닌가 싶어요. 두 번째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 WF-1000X 마크 5인데요. 이제 마크 시리즈가 점점 좀 올라갈수록 업그레이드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번에 나온 친구는 earbud가 더 작아져가지고 착용감도 엄청 편하고 좋아졌대요. 뒤에를 열면은 이게 사이즈별로 있어요. 뭐 large, small, S small이라서 귀가 작으신 분들, 뭐 크신 분들 맞춰서 쓰시면 돼요. 지금 저 너무 만족해서 너무 광신도처럼 광고했죠? 그냥 그 정도로 마음에 듭니다. 제 생각에는 이런 것들은 약간 패션 아이템, 겨울에 이제 탁 툭 한 개 걸쳐가지고 멋내기용으로도 좀 쓰고 편집하는데 이거를 더 많이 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유튜버 같은 느낌 드니까. 그리고 이거는 운동하거나 그런 분들한테는 진짜 추천드려요. 얘도 가벼워서 운동하는데 무리는 없지만 러닝하거나 뭐 그런 거 할 때는 확실히 얘가 좋죠. 저는 이렇게 소니와 함께 이번 연말을 맞이해서 겨울 시즌 선물을 저에게 줘봤는데요. 여러분들도 1년 동안 수고한 나에게 선물을 한번 줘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 더 삶의 질이 상승된 그리고 더 나아진 2024년에 마이주들을 제가 기대해봐도 되겠죠? 그리고 정말 중요한 소식 한번 놓칠 뻔했어요. 지금 소니에서 겨울 프로모션으로 이 제품들을 구매하고 정품 등록을 하면은 5만원 상당의 뉴에라 상품 교환권을 준다고 해요. 그리고 행사 기간과 뭐 상세한 내용은 여기 밑에 있고요. 그 내용들 관련해서도 더보기란에 제가 다 적어 놓을 테니까 그것도 꼭 놓치지 않고 갓생 사는 사람들은 자기 일속도 잘 챙길 줄 알아야 돼. 아시겠죠? 안녕.
오늘도 리쭈 영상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